역대급의 폭등장에 올 겁니다.
음. 많이 눌려 있는 상태죠. 질문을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지금 우리 미 세계 슈퍼 일장께서 지금 계속 체스를 두고 계시는데 지금 예상치 못한 수를 두고 계셔가지고 없는 말을 막 두고 계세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이제 거기 해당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는 지인도 그 매스컴에 나오는 그 한마디 뭐 관세정책 한 번 퍼센트에 따라서 몇 억을 손해를 보고 계세요.
아, 그렇게 이제 엄청난 뭐 큰 기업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음. 그렇죠, 그렇죠. 굳이 뭐 구체적으로 더 구체화된 예를 들면은 이제 구리 관련된 돈 관련된 무역을 하시는 분인데 한 번에 갑자기 구리 니켈 값이 폭락을 하면서 어제 내가 발표되기 전에 매입을 했어요.
네, 음, 우와,
이걸 내가 수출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갑자기 이십오 퍼센트 얘기를 하니까 이 모든 산업 전반 이어진 뭐 생산 라인, 뭐 제조 라인, 수출 라인 전체 다 연계가 돼 있잖아요. 시세가 이십오 퍼센트만큼은 아니겠지만 폭락을 한 거예요.
나,
그렇다면 그 산업의 뭐 정확한 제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내가 거기서 이걸 유통을 하면서 십 퍼센트의 이익을 버는 사업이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음,
이십오 퍼센트 하면 나는 오히려 십오 퍼센트 손해를 본 거예요.
아, 그러니, 아, 네,
한순간 하루가 하루아침. 이런 상황인데 뭐 국제적으로 굉장히 지금 뭐 지금 유예를 하기도 하고 일부 산업에 대해서는 뭐 면제를 하기도 하고 계속 말이 바뀌고 있는데 이게 어쨌든 간에 경제적으로 불안성을 가중하, 가중시킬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또 우리 투자자한테는 어떤 영향이 갈지, 이게 어떻게 끝이 날지, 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뭐 고견이 있으시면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뭐 아니면 평소처럼 우리의 작전대로만 가면 되는 건지 신경을 끄고 그런 것도 궁금하고요.
예.
네.
어, 그렇게 또, 어, 실제 사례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진짜 이, 어, 트럼프 형님께서 그런 관세 정책, 야, 진짜 뭐 무자비하죠.
그러니까요.
그게 엄청난 막강한 영향력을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모든 세계 곳곳에 다 영향력을 크게 미친다는 것을 그나마 좀 한번 느껴볼 수가 있는 어, 발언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와, 엄청납니다.
음.
그러면 진짜 그냥 좀 작은 기업도 그 정도의 타격인데 뭐 큰 기업 뭐 각 나라별로 진짜 엄청난 상상을 초월하는 그 말 한마디에 아직 정해져 진 것도 아닌데 그 말 한마디에 주식부터 코인까지 또 모든 또 자산, 예, 다행히도 부동산만큼은 그렇게 그 또 큰 영향력을 바로 미치지는 못하기 때문에.
음. 그렇죠. 여기서 또 안전성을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아, 예, 맞아요.
네.
예, 그렇게 뭐 주식 코인 뭐 무역 간의 거래 뭐 그런 어, 수출 관계가 모든 게 다 전반적인 마이너스 영향력으로 어, 완전 대폭락을 순식간에 이렇게 이뤄왔지만 또 최근에 또 살짝 회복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음.
지금 다, 다 관세를 또 잠깐 또 유예해주거나 뭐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아직 확정 안 되다 보니까요.
음.
근데 이제 또 부동산만큼은 그 사이에 가장 안전하게 또 변동성이 없고 외부의 그런 영향력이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어, 영향을 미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크게 미치진 않는. 네.
그게 뭐 계속 만약에 그거를 또 강하게 밀어붙인다고 하면 또 일시적으로 저희 부동산까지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음.
잠깐의 주춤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경제 무역적인 그 경제 전반적인 전반적인 그러니까 그 경, 그 관세 정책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가 좀 어, 일부분이다 만약에.
음. 네.
그리고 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그 사- 산업 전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음.
그럼 굉장히 그것도 퍼센테이지가 큰 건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그렇게 큰 영향력은 사회 전반에 미치지 못하다 보니까 괜찮지만 이 관세 정책이랑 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 이 정도 움직이면 이게 결정만 되면 사회 전반적인 모든 것을 거- 다 장악하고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건 서서히 부동산에 잠깐의 이 경제가 침체되니까 완전히 그건 어, 침체가 아니라 침체 완전 딱 음, 맞닥뜨리게 되니까 그게 어, 바로 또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경제 수준 자체가 예, 그만큼 똑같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네. 네. 음. 그 영향만큼은 아닐 거라는 말씀이세요? 아.
절대로.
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영향도가 미치게 된다고 하면 한 거의 한 그래도 뭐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음. 네. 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부동산 가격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요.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금액이에요. 봐봐요. 한 만약에 오 퍼센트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오억짜리 우리가 보통 일반 서민들이 투자하고 내 집 마련하고 있는 어, 가격대가 가장 많은 어, 비중에 들어가 있는 금액대가 오억 전후입니다.
음. 그쵸. 오억 내죠.
오억 정도.
예. 그죠.
그러면 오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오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이천오백?
예, 이천오백만 원.
음.
그러면 오억 정도에 팔리고 있는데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팔리는 거예요.
그 정도의 변동일 거다. 네네. 음.
그게 무섭습니까, 혹시?
네, 평이한 수치인 것 같은데요.
네, 뭐 오 퍼센트는 갑자기 급하면 그냥 다 팔리는 금액대입니다.
예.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어 뭐 침체 위기로 이렇게 미치는 게 아니고 그냥 급하면 다 그- 지금도 오 퍼센트 넘게 그냥 싸게 팔아버리기도 해요.
음, 급매건에 관해서는 사연 있는 매물들.
오억짜리. 예, 그, 예, 그게 딱 퍼센테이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너무 급하면, 너무 급하면 진짜 막 당장 팔아야 된다면 최대 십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쳐버리거든요.
음.
예, 그냥 지금 경제가 너무 좋은데 난 너무 급해.
아, 경기와 상관없이도, 예.
네, 경기와 상관없이. 만약 오억짜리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사억 오천에도 그냥 막, 나 급하니까 그냥 막 팔아 제낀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많은 그 구간 십억짜리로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음.
오천만 원 정도는 그냥 급하면 그냥 급매로 그냥 싸게 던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그건 많아요.
아, 이해했습니다.
구억 오천에 파는 경우. 예, 근데 너무 급하다? 구억까지도 종종 자주 팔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면 또한 그 경제 그런 관세 정책으로 이제 일시적인 충격을 가하면 그 부동산 가격에 딱 정확하게 미치는 그 금액대가 오에서 십 퍼센트입니다.
아, 기준을 또 정확하게 주시는군요.
네. 그러니까 그게 같이 맞물리는 거죠. 그 맞물리는 게 위기가 아니고 나한테 그 리스크로 다가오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걸 어, 기회로 봐야죠.
오히려, 어,
왜냐면 일시적인 충격으로 일시적인 잠깐의 오에서 십 퍼센트 일시적인 하락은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바로 또 뭐가 동반되냐면요. 또 바로 어, 회복에 빠르게 또 회복되는 그런 예, 예, 예.
음, 대기 수요들이 또 이루, 이제 매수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하는 그 시간이 다가옵니다.
알겠습니다.
빠르게 다가와요. 그러니까 어, 그 순간 그 짧은 일시적인 그 기간 구간만 딱 오에서 십 퍼센트 버티면요.
음,
바로 회복하는 구간이 지나고 바로 또 상승을 동반하기 때문에요.
음.
여러분들 그 오히려 그때가 오히려 더 기회예요. 그래서 지금 또 관세 정책 플러스 또 뭐가 또, 어, 같이 우리나라, 어, 그런 리스크가 플러스가 돼 있나요?
아. 지금, 네. 지금 수장이 없죠. 네, 대선이 이제 유월 삼일, 네, 로 확정이 됐습니다.
예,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플러스 그것까지 또 겹치다 보니까 지금 예, 삼월 달까지 미친 듯이 폭등하다가 그리고 또 거래가 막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약간은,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사월 달에는요, 어, 전세 매물이 거의, 거의 그냥 제로 상태에 수렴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음.
매매 수-, 그 매물 자체는요, 어, 거래가 약간 상대적으로 막 완전히 뭐 다운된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어, 좀 다운되다 보니까, 예, 주춤하다 보니까, 예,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매물의 그 숫자가 좀 쌓이고 있어요.
네. 주춤하고 있는 거죠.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알겠습니다. 예.
누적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게 지금 기회라는 거죠.
음, 예.
전세 매물은 아예 없어지고 전세는 계속 폭등하고 있어요. 지금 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달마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음.
전세값이. 그리고 또 오월 말에 또 뭐가 있습니까? 유월 일일 날 기점으로 재산세 그런 또, 어, 어, 부과 날짜가 있다 보니까 오월 말까지 팔려고 하시는 분들, 또 양도세, 재산세 때문에 오월 말까지, 그리고 또, 어, 길면 한 유월 달까지, 오월, 유월 달까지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어, 급매건들이 좀, 어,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음. 음.
거래가 주춤하니까. 그래서 이번 사월, 오월 집중해가지고 한번 매수하면 진짜 좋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유월 달에 그, 어, 만약에 정권이 혹시라도 바뀐다고 하면 그 엄청난 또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이게, 어, 풍선 효과, 막 그냥 압박 효과로 매매가 부동산 가격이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정리하자면 지금 뭐 트럼프의 미국 쪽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조기 대선이나 뭐 이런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한 상황이지만 거기에 실제로 우리 내수 시장이나 경제에 미친 여파만큼은 부동산 가격과 부동산 시장에 그대로 일 대일로 어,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라는, 그래서 그 정도 규모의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규모의 뭐 변동이 있을 거라고는 예측은 하시지만 이런 부분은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 지금 다행히 접속하신 분들께서도 예, 정확하게 포인트를 짚고 지금 이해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아, 그렇죠. 정리를 너무 잘하십니다. 예. 예.
진짜 정확히 세 글자로 오급매 딱 정리를 너무 잘하시는 분이네요.
오, 급매.
예.
아, 오급매. 예, 좋습니다.
뭐든지 요약 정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 오 분간의 어떤 이런 지식을 오급매 세 글자로 정확하게 센스 있게 정말 어, <laughs> 어, 정말 센스 있으신데요.
그러니까. 아, 오급매. 어, 그 닉네임 오급매로 한번 바꾸는 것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급매.
예. 음,
일 년만 한번, 일 년, 이 년, 이번 사이클만 여러분들, 아니, 삼십 년도까지 한번 달려보세요, 여러분들.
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그러면 인생이 다 바뀌어버립니다. 진짜 역대급의 폭등장에 올 겁니다.
음, 많이 눌려 있는 상태죠, 사실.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이번 내 집 마련 못한다?
음.
지금 없어요. 기회가 없습니다. 왜 다음 기회 오려면 십 년 뒤에요. 아무튼 일요일 밤 늦게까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해주시고 켈빈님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아.